우리, 우리 오랜만에 저기 정현이 합류했으니까 환영의 박수. 천안타 혜성이 천안타 쳤으니까 박수 한번 쳐.
너잖아.
좀 당겨주세요.
나 진짜?
입술만 보이게. 입술만 보이게끔 쭉 당겨주세요. 지금 엄청 행복해하니까 입술만 입술만 당겨.
사진을 왜 이렇게 좋아하는데?
입, 입술 당겨주세요. 어, 입술 봐라.
이거는 놀리는 거야. 이거는 이대로 놀리는 거지. 너무 웃긴데, 아. 어, 아, 뒷골 땡겨. 아, 뒷골 땡겨. 아, 웃겨가지고.
나누겠습니다.
마지막쯤 되니까 좀 놀리는 것 같아요.
회 오지? 너가 말했지? 돈 네가 다 냈다며 이거.
너무 웃겨요, 와.
인정은
성훈이 너무 어려 보이시는 거 아니야?
제 남자친구 생일. 안녕하세요. 어때요? 요즘 이런 게 유행이야? 아, 그래? 삼행시 해놓고. 성문이 형 생일 축하드려요.
생일 축하드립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진, 진짜 별로.
일단 예, 진짜 나오고 이따가 밥 먹고.
와. 성문이 형, 성문이 형.
집에 있어.
형, 형 이거 언제예요?
집에 있겠지.
이거 올해 아니죠?
야, 이십, 이십팔 명 가져와야 돼.
작년, 아 재작년.
야구 성형 되기 전? 그래서 별로.
가져와야 된다.
아, 감사합니다.
얼마나 했어?
이 질문 많이 받았거든요. 그러니까 얼마 얼마 들었냐, 전광판 저거 영상 띄우는데 얼마 들었냐.
진짜 연예인도 이렇게는 안 할 거예요.
아니 근데 아 근데 내가 처음에는 아, 아 처음에는 조금 오 뭐지?
하는 사람이 어딨어?
너무 스케일이 너무 큰데? 이러다 갑자기 애들 막 영상 편지가 나오는 거예요. 너무 스케일이 커서 약간 창피했어요. 약간 창피하다가 그 갑자기 조명 약간.
스타팅 나가는 것처럼 그거 할 땐 확신했어. 아, 이거 놀리는 거다. <laughs> 너무 스케일이 씨, 방탄소년단도 아니고. 아, 그래?
이정후도 아니고.
아, 그래. 정우 뭐 하성이 형 뭐 고척 아이돌도 아니고, 아니 스케일이 너무 갑자기 진짜 막 라이트까지 껐다 켰다 하면서 뒷골 땡겼어. 웃겨가지고. 아, 웃겼어 진짜.
영상 편지 없어.
영상 편지? 아, 근데 영상 편지 좋아하는데 하필 일 번 주자가 승우여가지고 그게 좀 아쉬웠어. 승우여서. 승우 약간 좀 쭈꾸미 같이 생겨가지고. 아, 그래가지고 아, 고마웠죠. 감사했습니다 진짜.
캡틴 성문이 형 생일 축하드려요. 그리고 주장 되시고 나서 이제 어린 선수들 잘 이끌어 주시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잘하시는 거 계속 했으면 좋겠고 이십, 이십 꼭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생일 축하드려요.
뭐 도중에 주장을 맡아주고 있고 또 잘해주고 있어서 너무 다행이고, 또 오늘 생일인데 승리로 보답할 수 있게 선수들이 열심히 한번 해볼게. 생일 축하한다.
안녕하십니까, 성문이 형. 어, 오늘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어, 주장으로서 정말 힘드실 텐데 팀 잘 이끌어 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오늘 생일인 만큼 삼안타로 어, 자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성문이 형 안녕하십니까, 병입니다. 저 오늘 생일 정말 축하드리고 항상 주장으로서 고생이 많으신데 후배들 다독여주고 항상 챙겨주느라 너무 감사하고 오늘 생일 정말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제가 제일 먼저 축하해준 것 같은데 잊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, 형.